저는 옥천읍에 거주하고 있, 성암리 이 길에 이십일에 거주하고 있는 유화열입니다.
그래서 예.
가족관계는 지금 우리 집 식구하고 이남, 이녀, 일남. 그런데 둘 다 이제 딸 둘은 이제 인천에서 현재 살고 있고, 아들은 이제 대전에서 살고 있는데 현재 이제 직장에 다니고 있고, 며느리도 직장에 다니고 있고, 손주가 쌍둥이 둘이라, 우리 딸들은 이제 뭐 지금 어, 주부 생활하고, 우리 아들은 어, 대전 이제 어, 지적공사 그 저 다니면서 설계사무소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우리 며느리는 지금 유치원 선생으로 하지 지금 유치원 교사로 좀 재직 중에 있고, 그리고 우리 손주들은 이제 쌍둥이 손주인데 현재 국민초등학교 삼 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요, 어, 온나무를 가공해 해가지고 그 식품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게 제가 하는 동기가, 제가 이제 군청 산림과장으로 있을 때 옥천의 옷산업특구 지정을 받았습니다.
아,
그것이 이제 어, 그때 받을 때 제가 이제 옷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하고 실무적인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을 노하우 삼아서 현재 옷 가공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저 가공하고 있는 제품은 옷 티백, 그리고 이제 옷물, 그리고 이제 진액, 그다음에 황칠액, 이렇게 이제 현재 생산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들 제품이 지금 전국으로 지금 전부 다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주문을 생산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이제 준비를 많이 해야 되고, 또 이제 그 사업을 하면서 이제 우리 집 식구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래도 제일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집 식구지요.
아, 그렇겠죠.
저하고 같이 이제 그 힘든 일을 좀 같이 지금 생활하면서 어, 있기 때문에 제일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집 식구입니다.
예, 뭐, 요새 뭐, 저,
지금 이제 제가 그래도 금년도에 이제 일흔여덟이기 때문에 제 나이도 이제 작은 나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침에 어, 헬스장에 다니고, 그리고 이제 건강식품을 제조하기 때문에 건강식품에 대해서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시군요.
예. 하고 싶은 일은 먼저 제가 어, 힘이 닿는 데까지 이 일을 좀 계속 할 것이고, 우리 자녀들이 이제 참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것이 제일 보람입니다.
어,
하여튼 우리 자녀들아, 자녀들은 뭐 항상 건강하게, 그리고 이제 지 부모들한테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자녀들도 좀 건강하고, 어? 부모로서 좀 사랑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제, 어, 평생을 이제 공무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뭐 후회는 없고 제가 이제 공무원 생활 하면서 좀 더 국가적으로 좀 이익이 될 수 있는 일을 좀 더 못한 것이 좀 후회스럽고, 지금 이제 제가 앞으로 살아갈 것은 이제 건강을 지키고 어떻게 우리 사회에 좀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좀 될까 합니다. 하여튼 우리 가족, 딸, 아들, 식구 사랑합니다.